도둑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소중한 물건을 도둑 맞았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십 분 전에도, 심지어 방금 전에도 도둑 맞았는데 뭘 잃어버렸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그건 눈에 보이지 않는 물건을 도둑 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도둑의 정체는 바로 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나오꿈입니다. 우린 날마다 수시로 복면을 두릅니다. 값비싼 물건을 훔쳐 허공에 내팽개치고 땅바닥에 내다버립니다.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도둑질을 반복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우리 모두는 서슴지 않고 이것을 훔치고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날마다 훔치는 물건, 어쩌면 소중하다는 걸 뼈저리게 알면서도 버리는 물건, 그건 바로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간 도둑입니다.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훔치고 있는지 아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메시지가 오지 않았는데 카톡을 실행하고, 목적 없이 인스타를 배회하고, 이 영상 잠깐, 저 영상 잠깐 둘러봅니다. 흐리멍덩하게 인터넷 강의를 듣고 맹한 표정으로 메일을 쓰고 대화하는 도중에 딴 생각을 합니다. 시간은 수시로 백도씨가 되어 증발합니다. 뭔가를 할 땐 제대로 집중하고 쉴 땐 푹 쉬어야 하는 걸 알면서도 그러지 못합니다. 이걸 하는 것도 아니고 저걸 하는 것도 아닙니다. 애매모호한 순간이 일 초씩 쌓이고 쌓인 시간은 계속해서 증발합니다. 감히 단언합니다. 뭔가를 할 땐 그걸 제대로 하는 것만큼 중요한 덕목은 없습니다. 일, 운동, 공부, 연애, 뭐든지 집중해서 몰두하면 누구보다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만큼 성과를 거두지 못하는 이유는 뭘 해야 하는지 알면서도 행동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머리와 몸이 따로 놀고 생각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을 때 시간은 증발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귀중한 시간을 버리고 있습니다. 시간을 도둑맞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생각한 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이래도 되나? 괜히 찝찝한데? 이런 생각을 떨쳐내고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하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그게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전혀 다른 영역이거든요. 살을 빼라고 말하긴 쉬워도 살을 빼긴 어렵습니다. 운동하겠다고 생각하긴 쉬워도 러닝머신 위에 올라가긴 어렵습니다. 힘들고 귀찮으니까요. 방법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시간을 정하세요. 십 분이면 십 분, 삼십 분이면 삼십 분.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만큼은 온 힘을 다해 집중하는 겁니다. 시간을 도둑맞지 않으려면 정해진 시간이라는 금고에 나를 집어넣고 문을 잠가야 합니다. 해야 할 일에 흠뻑 빠져들어 실행할 때 비로소 그 시간이 내 것이 됩니다. 몸과 마음에 차곡차곡 쌓이는 귀중한 시간이 됩니다. 컴퓨터, 텔레비전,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각종 미디어에 시간을 뺏기기 좋은 시대, 그것에 시간을 내어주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입니다. 한눈 팔지 않는 사람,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일할 땐 바짝 일하고 놀 땐 신나게 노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할 건 하나뿐입니다. 지금 해야 하는 일을 제대로 하는 것, 이것뿐입니다. 그 무엇보다 여러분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나오꿈이었습니다.